어느 날 예수님께서 호숫가에서 사람들을 가르치고 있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주위로 몰려드는 바람에 예수님께서는 호수 위에 배를 띄우고 그 위에 올라가셔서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어려운 이야기를 쉬운 이야기로 바꿔서 가르쳐 주셨어요.
한 농부가 씨를 뿌리러 나갔단다. 그때 어떤 씨는 길가에 떨어져 새들이 와서 모두 먹어버렸단다.
자, 이제 싹을 틔워보자.
어이구, 맛있다. 길가에 있어서 더 쉽게 먹었어. 다음에도 여기로 와야겠다.
아, 살려주세요!
어떤 씨는 돌밭 속에 떨어져 자랐는데 해가 돋자 싹이 마르고 얕은 땅에서 자랐고 뿌리도 없어서 금방 시들어 버렸단다.
여긴 돌이 너무 많아. 뿌리를 내릴 수가 있을까? 뿌리를 내려야 땅으로부터 영양분을 받을 수 있는데 돌 때문에 뿌리를 내릴 수가 없었어. 이제 더 이상 못 버티겠어. 도와줘.
또 다른 씨는 가시 덤불 속에 떨어졌는데 가시가 자라서 싹이 자라지 못했고 결국 싹은 열매를 맺지 못했단다.
조금만 더. 와, 성공이야. 난 앞으로 근사한 나무가 될 거야. 아파, 이게 뭐야? 여기도 저기도 가시밖에 없어. 여기서 더 커져야 하는데 어떻게 하지? 다 틀렸어. 여긴 희망이 없어. 너무 아파. 이제 더 이상은 못 견디겠어.
그런데 다른 씨는 좋은 땅에 떨어져서 싹이 나고 자라서 열매를 맺고 어떤 것은 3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100배의 열매를 맺었단다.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이 이 말을 듣고 깨달을 것이다.
여기 정말 아늑하네. 햇빛도 적당하고 가끔 비가 와서 목도 마르지 않아. 여긴 정말 최고야.
어? 여기 나무가 있었네.
그랬나? 어느새 나무가 됐네. 게다가 열매도 생겼어. 맛있겠다. 하나 따먹자.
씨였던 게 엊그제 같은데 나도 어엿한 나무가 됐어. 열매를 더 많이 열어서 많은 사람들이 먹을 수 있게 할 거야.
이야기가 끝나자 많은 사람들이 돌아가고 12 제자들과 몇몇 사람들만이 남았어요. 사람들은 이 이야기의 진짜 뜻이 무엇인지 궁금해졌어요.
예수님, 씨를 뿌리는 농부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를 들었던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저희에게 이 이야기를 풀어서 설명해 주십시오.
너희들은 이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깨달을 수 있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이 이야기가 단순한 이야기처럼 들릴 것이다. 이것은 그들이 보아도 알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해서 잘못을 회개하고 용서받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란다. 농부가 씨를 뿌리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단다. 하지만 씨가 길가에 뿌려지면 새가 씨를 먹어버리는 것처럼 사탄이 뿌려진 말씀을 빼앗아간단다. 돌밭에 씨가 뿌려지면 속에 뿌리가 없어서 오래가지 못한단다. 평소에는 기뻐하지만 고난이 오면 그것을 견딜 뿌리가 없어서 곧 넘어져 버리는 사람과 같이. 가시덤불에 씨가 떨어진 것은 말씀은 듣지만 세상 사는 걱정과 돈이나 여러 가지 것들에 욕심을 부려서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되는 사람이란다. 그렇다면 좋은 땅에 떨어졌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 그건 말씀을 듣고 그것을 받아들이고 행동으로 옮겨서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고 복을 받는 사람들을 말한단다.